네피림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네피림을 지금 우리가 말씀드렸던 대로 어, 무속이라고 해석하는 거 그렇게 너무 빗나간 해석은 아니다. 그 당시 때 이 사람들이, 성경 신학자들이 굉장히 힘이 있어서 힘 있는 걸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폭력적으로 행했다. 그런 좀 뭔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쳤던 그런 큰 영웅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거 보면 그 당시 때 어, 이렇게 뭔가 귀신들에 잡혀서 했던 사람들 지금 무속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시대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신 받은 사람들로 세상이 장악되어 있습니다. 이 신이라는 거는 귀신, 악령 이런 걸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뭔가 사람들이 큰 일을 할 때 스피릿, 뭐 영 이런 걸 받아야 된다는 뜻도 됩니다. 실제로 유명인들이 주기적인 접신행위를 했다고 그렇게 해서 노래를 하고 작사를 하고 지금 유명한 그런 미디어 행위를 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알고 있기에는 우리나라의 큰 가왕이라고 불리는 사람 주기적으로 굿을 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었던 마이클 잭슨도 공공연하게 옆에서 도와줬던 멘토가 주기적으로 접신 행위를 해줬다 그렇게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혹시 여러분 영화나 이렇게 그런 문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람들이 지금 한 몇십 년 동안 세계의 치안을 담당한다는 경찰 국가를 담당했잖아요. 그렇게 자기들이 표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전 세계 평화를 유지한다고 슈퍼 초강대국으로 전 세계 사회 질서를 다스린다고 여러 군데 전쟁에 관여하고 치안을 담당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정치인들이 내세우는 거지 거기에 실제로 군사들과 사람들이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큰 뭔가 위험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죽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지금 총기를 소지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아, 어, 어, 저번 주에도 보니까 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또 몇십 명 이렇게 피해 입고 또 죽고 그랬던데 그런 사건 사고들 우리가 알 수 없는 것들이 미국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굉장히 폭력이 드세고 그리고 굉장히 자유스러운 나라 같지만 그 자유 뭔가 개인 지키기 위해서 대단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먼저 떠나간 사람들에 대한 그리움이 미국 영화나 미국 미디어, 미국 매체들을 보면 굉장히 이 사람들 마음속에 깔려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 가지고 각종 종교들이 뭐를 하냐면 접신행위를 해줍니다. 그 사랑과 영혼이라고 고스트라고 돼 있는 미국의 예전 고전 영화에 있는데 사람이 총 맞아 죽었는데 그 영혼이 한 사람에게 빙의가 돼가지고 나타나는 거 있잖아요. 미국에도 무당 많아요. 많습니다. 그리고 저 선교사님한테 이거는 들은 얘기인데 어디 몰몬교인가 거기 그 사, 사당이 있대요. 신전이 있대요. 우리 같이 교회가 있대요. 그리고 거기서 뭘 하는가 한번 이렇게 들어가 봤대요. 조용한데 비밀된 곳에 혹시나 들어갈 기회가 생겨서 가봤는데 거기에 뭘 하고 있냐면 죽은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그걸 만나게 해줄게. 죽은 어머니, 그 다음에 형제 만나게 해줄게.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그걸 접신 행위를 시켜주는 거예요. 빙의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더래요. <laughs> 자기 놀랬다고. 한국에서나 보던 빙의행위, 접신행위를 미국에서 볼 줄 몰랐다고. 그리고 몰몬교는 우리한테 드러났을 때 굉장히 율법적이고 깨끗한 종교로 우리한테 드러, 나타나 있잖아요. 아니더래요. 똑같더래요. 그게 그들이 이 사람들을 장악하고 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방법이더래요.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더 큰 문제 가지고 이 사람들을 접신되게 만들어 가지고 그 전에 대통령 우리 탄핵되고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잘잘못을 우리가 따지기 이전에 그 사람을 한 인생을 그렇게 장악할 수밖에 없었던 스토리가 다 공개가 됐잖아요. 어머니가 총 맞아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니를 꿈에서 봤다고 이 사람한테 접근해 온 사람이 있었어요. 최태민 씨라고. 이 사람이 목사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그 사람, 사, 그 뭐야, 사람들이 다 평가하기에 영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영매라는 거는 영이 들어와서 이 영 가지고 하늘과 사람을 연결시켜 준다는 무당을 말합니다. 그 딸이 누굽니까? 지금 들어가 있는 그 여자분 아닙니까? 근데 그 분이 어떻게 막 뒤에서 조정을 했다 그런 거는 모르겠어. 나중에 또 뭐 지금 아니라 그러고 막 그래 법적인 다툼이 있고 그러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거를 빌미로 해서 이 사람들을 도와주겠다고 접근을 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 인생을 몇십 년 동안 옆에서 보좌하는 것 같이 자기의 입속을 챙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뭔가 이렇게 일을 꾸며내는데 중요하게 연결했던 게 바로 접신행위, 영적인 행위, 그런 네피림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사람들의 가장 약점을 파고들어서 자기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나라에도 큰 사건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갈수록 귀신 들린 사람들, 영적인 문제 있는 사람들 많아질 겁니다. 교회는 이에, 여기에 대해서 답을 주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가지고 오더라도 진단도 틀리게 해주고 있죠. 답을 모르니까 진단도 틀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 전혀 이 네피림 시대를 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의 마음 드는 여자로 다 아내를 삼았다 그랬는데 실제로 네피림 시대를 못 이겼다는 말이 되지 않습니까? 아름다움만 보고 취해버려가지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교회들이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대나 지금 시대나 멸망과 재앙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피림 시대를 이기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영적으로 완전히 시달리고 사단에게 장악돼 있고 이거 가지고 사람들이 멸망 저주 당하는데 그거를 교회가 막지 못하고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막지 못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멸망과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홍수 심판이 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홍수 심판은 어쩔 수 없이 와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인간은 최고 축복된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최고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찾아온 건 실패와 멸망뿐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언약도 붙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우리가 저번 주에 봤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네피림 시대를 세상을 장악하는 이 저주와 멸망을 못 이겼던 겁니다. 세상 아름다움 속에 복음의 가치 잃어버리고 영적인 문제도 모르고 그 세상 아름다움 속에 숨어있는 문제도 못 봤습니다. 당연히 못 이기죠. 당연히 영적으로 시달리는 사람들한테 답을 못 주지요. 그러니 하나님은 홍수 심판을 선택할 수밖에 없으셨지요. 우리가 이 눈이 열려야 됩니다. 사람들이 그냥 무슨 특별한 잘못을 해서 멸망당하는 것 아닙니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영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그거를 성경은 오늘 네피림 시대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홍수 심판을 내려놓으시고 하시겠다 작정을 하셨는데 그런데도 이걸 당하지 않아도 되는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게 목적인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걸 하시긴 하셔야 되지만 어쩔 수 없으시지만 우리를 살리려고 복음의 길을 내시는 분, 은혜의 길을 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홍수 심판에서 우리가 당하지 않아도 되는 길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방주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의 방주입니다. 방주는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우리가 창세기 삼 장 문제 속에 잡혀 있을 때 여자의 후손을 보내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은혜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너희들 멸망받는다. 분명히 홍수 심판 받게 된다. 네피림 시대에 살면 저주 재앙 받게 된다. 당연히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너희들이 살 수 있는 길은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길이다. 이거를 아무리 말해줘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답이라고 말해줘도 은혜 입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서 깨달아지지 않으면 그게 답으로 깨-, 붙잡혀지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구 절까지 보니까 우리가 믿어야 되지만 그 믿음도 은혜를 통해서 주어지는 선물인 겁니다. 하나님이 딱 한 가지만 제시하셨어요. 살 수 있는 길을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방주 안에 들어가면 된다고 딱 약속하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멸망과 저주, 재앙 속으로 들어가도 홍수 심판이 넘쳐나고 우리 속에 그런 멸망, 저주, 재앙이 넘쳐나도 당하지 않고 사는 길은 방주 안에 들어가는 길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길은 방주를 짓는 겁니다. 방주가 우리의 사는 길이기 때문에, 멸망당하지 않아도 되는 길이기 때문에 그 방주를 짓는 것, 그게 바로 복음 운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라고 믿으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네가 사는 길이라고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이 복음 운동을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이 복음 운동이, 이 복음을 누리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내가 사는 길입니다. 내가 살아야지만 우리의 자녀와 가족을 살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생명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를 위해서 방주를 지어라 오늘 강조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결단해야 됩니다. 네피림 시대를 살아가는데 우리가 과연 이 복음 운동을 지속해서 우리를 살려야 되겠는데 과연 우리가 여기서 뭘 해야 될 것이냐. 복음 운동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이냐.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방주를 이 현장에 계속 지으면서 나도 살고 가족도 살리고 생명을 보존할 수 있을 것이냐.
우리의 사는 문제가 제일 어렵고 힘든 문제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복음운동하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네피림 시대에서 든든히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 한 주간 은혜 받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임해야 됩니다. 이거 임하지 않고서는 복음운동 해야 된다는 거, 방주 지어야 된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된다는 거, 그거 알고는 있지만 붙잡히지 않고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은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은혜 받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시스템을 계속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게 먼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시스템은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고 결단하는 순간 내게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회사를 갑니다. 그리고 학교를 갑니다. 학교를 왜 갑니까? 공부해야지만 나중에 내가 돈을 벌고 내 삶을 유지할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공부하기 위해서 학교를 갑니다. 왜 우리가 회사를 갑니까? 내가 이거 회사를 가서 돈을 벌어야지만 나도 살 수 있고 우리 자녀들도 키울 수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돈 벌라고 회사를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세상에서 살 수 없다 그 생각을 하고 내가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 자꾸 우리 속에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은혜 받아야겠다 생각을 하시고 아 내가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 생각을 조금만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든 내가 기도하게 돼 있고 어떻게든 내가 은혜 받는 길을 찾게 돼 있고 어떻게든 내가 무슨 문제 오면 믿음의 결단을 하게 돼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됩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뜻을 정한 날부터 마음을 먹은 날부터 하나님은 다니엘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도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니까 어머니가 죽었는데 그 죽은 가운데서 기도해야 되겠다 결단했어요. 그러니 꿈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렇게 조금만 마음 먹으면 됩니다. 이러면 이십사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어딜 가더라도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바로 기도를 알고 있는 기준입니다. 우리의 기도 기준은 어디를 가도 기도가 되는 것, 어디를 가도 낙심부터 되는 게 아니고 포기부터 되는 거 아니고 그리고 불평부터 되는 거 아니고 거기에서 기도가 되는 것, 그게 우리의 기준입니다. 그 기도하는 사람이 제대로 기도를 아는 겁니다. 이러면 우리 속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이십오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배경이 영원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 조금만 우리가 받으면 됩니다. 우리가 은혜 속에 조금만 충만해지면 됩니다. 이러면 우리에게 자꾸만 방주가 지어지고 이 방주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신받은 사람들에게 장악된 네피림 세상, 이 세상이 우리 시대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세상이 멸망당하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서 우리도 똑같이 고통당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고통당하지 않아도 되는 길을 방주라고 오늘 제시해 주신 겁니다. 방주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나의 언약으로 또 붙잡고 그거를 한 주간 계속 누려가는 은혜 받으시라는 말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세상을 바라보시고 아, 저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정말로 바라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 되시는 축복 누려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세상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셔서 네피림으로 장악된 현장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현장 속에 살다가 같이 멸망당하고 저주 재앙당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에게 그러지 않아도 되는 길을 방주라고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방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은혜 받는 축복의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도 살고 우리 가족도 살리고 우리 현장의 사람들로 살리는 생명을 보존하는 응답 이번 한 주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방주 대신 그리스도 안에 안전하게 피하는 들어가는 응답 이번 한 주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